안녕하세요. 오늘의 토론 바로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학교 다닐 때 반장 선거 끝나고가 진짜잖아요? 당선된 반장이 어, 자기를 막 비판했던 친구를 콕 집어서 부반장으로 삼겠다. 이러면 반 분위기가 어떨까요? 아마 엄청 시끄러워지겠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 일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청와대로 복귀하고 처음으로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아주 큰 폭탄이 터졌습니다. 바로 야당 출신 인사를 장관 후보자로 지명한 일에 대해서 대통령이 직접 입을 연 건데요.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설명하는 과정에서 아주 음, 흥미로운 비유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이 사건을 다룬 세 개의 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그 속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통합이나 협치 같은 그런 교과서적인 단어 뒤에 숨어있는 대통령의 진짜 속내는 뭘까? 그리고 이 파격적인 시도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질문들을 던져볼 겁니다. 이건 그냥 장관 한 명 뽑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분열된 사회에서 정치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하나의 거대한 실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실험의 시작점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이재명 대통령이 새로 만든 부서, 그러니까 나라의 예산을 총괄하는 기획예산처의 첫 장관 후보자로 이혜훈 전 의원을 지명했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까지 파격적이었던 건가요? 단순히 야당 출신이라서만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단순히 야당 출신이라는 점을 넘어서요. 이혜훈 후보자는 당내에서도 경제정책에 있어서는 아주 정통 보수 노선을 걸어온 인물입니다.
아, 비유하자면 공격 축구를 신봉하는 감독이 팀의 핵심 수비수로 상대팀의 철벽 수비 전문가를 영입한 셈이네요.
네, 바로 그거죠.
와, 그건 정말 팀 내부에서 엄청난 논란이 되겠는데요. 단순히 다른 팀 선수인 걸 떠나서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니까요. 당연히 반응이 엄청났겠어요.
그야말로 양쪽에서 불이 붙었죠. 기사를 보면 먼저 이혜훈 후보자의 원래 소속 정당이었던 국민의힘은요. 이걸 정치적 변절이자 사상 최악의 해당 행위라고 규정하고 곧바로 제명 조치를 했습니다.
아, 바로 제명까지 했군요.
네, 자기 진영의 핵심 브레인을 적진에 넘겨준 배신 행위로 본 거죠. 그들의 입장에선 뭐 당연한 반응일 수 있습니다.
대통령을 지지하는 쪽에서도 반발이 만만치 않았다고요?
네, 오히려 더 거셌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후보자가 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했던 이력 같은 것들이 다시 거론됐거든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러면서 어떻게 우리와 싸웠던 사람에게 나라의 곳간 열쇠를 맡길 수 있느냐는 격한 비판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책적 차이를 넘어서 정체성의 문제로 번진 거죠.
한마디로 대통령이 자기 편과 상대편 모두에게서 공격받는 그런 사면 초과의 상황에 놓인 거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대통령이 직접 마이크를 잡은 거군요.
이 국무회의 발언이 아주 화제였는데 여기서 그 유명한 색깔론이 등장합니다. 자, 이걸 한번 풀어보죠.
네, 대통령은 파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권한을 가졌다고 해서 그 사회를 통째로 다 파랗게 만들 수는 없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파란색은 물론 자신과 자신의 지지 세력을 의미하겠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히 상대방도 존중하자는 그런 도덕적인 말이 아니에요. 그 뒤에 나오는 말이 핵심이거든요.
그럼 빨간색은 어디로 가나? 빨간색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주권자라는 부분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이건 지극히 현실적인 정치 계산이 담겨 있는 발언입니다. 선거에서 오십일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다고 해서 나머지 사십구 퍼센트를 완벽하게 무시하고 국정을 운영하면 그 사회는 결코 안정될 수 없다는 거죠.
아,
사십구 퍼센트의 불만과 저항은 결국 사회 전체의 불안정성으로 이어지니까요. 결국 빨간색을 인정하는 것이 파란색의 안정적인 통치를 위해서도 필수적이라는 아주 냉정한 현실 인식이 깔려 있는 겁니다.
듣고 보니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었네요. 굉장히 어, 전략적인 발언이군요. 하지만 현실 정치에서는 어떻게든 자기 색깔을 더 넓게 칠하려 하는 게 본능 아닌가요? 대통령의 이런 말이 과연 정치인들에게 설득력 있게 들릴까요?
바로 그 지점을 의식했기 때문에 정치와 전쟁을 비교하는 더 강한 비유를 가져온 겁니다.
아, 전쟁이요?
네. 전쟁은 점령해서 다 갖는 것이고 필요하면 제거할 수 있지만 정치는 그러면 안 된다고 딱 선을 그었죠. 지금 우리 정치가 상대를 제거의 대상으로 보는 전쟁처럼 변질되었으니 이걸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아야 하는 문제의식을 드러낸 겁니다.
권력을 잡았다고 반대편을 적으로 규정하고 배제하는 순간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라는 경고군요.
그렇죠. 원시적인 힘의 논리만 남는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싸움이 아니라 같이 집을 짓는 거다 라고 게임의 규칙 자체를 바꾸려는 시도였군요. 그 집을 짓는 재료로 콘크리트 비유를 들었고요.
맞습니다. 이 비유가 정말 재미있는데요. 시멘트만 모으면 시멘트 더미고 모래만 모아놓으면 모래 더미다. 내가 모래면 자갈, 시멘트, 물을 모아야 콘크리트가 된다. 이 말이 사실 이번 발언의 핵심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보통은 나와 다른 존재를 좀 불편하게 여기는데 오히려 그 다른 것들이 섞여야만 더 단단한 결과물이 나온다, 이런 의미로 들리네요.
정확합니다. 이건 정치학에서 말하는 숙의 민주주의 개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숙의 민주주의요?
네, 단순히 다수결로 모든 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나와 전혀 다른 관점과 의견이 부딪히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그 과정 자체에서 더 나은 결론이 나온다는 믿음이죠.
대통령은 지금 그 수기의 과정을 내각 구성에서부터 가장 상징적인 자리에서부터 실험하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실험, 리스크가 너무 큰 것 아닌가요?
말씀하신 대로 배합을 잘못하면 단단한 콘크리트가 아니라 그냥 굳어버린 시멘트 덩어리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이 더 아슬아슬하게 느껴지는 거죠. 실제로 대통령도 의견이 다른 게 불편함이 아니라 시너지의 원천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다 고 말했는데, 이건 뒤집어 말하면 아직 우리 사회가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는 현실을 인정한 셈입니다.
아, 그래서 이건 국민들을 향한 설득이자 호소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리스크, 그러니까 이것저것 섞다 보면 정체성이 흐려질 수 있다는 비판을 의식해서 나온 게 바로 무지개 비유 같네요.
네, 아주 예리한 지적입니다. 대통령은 사회를 다양한 색깔이 공존하는 무지개에 비유하면서도 아주 중요한 단서를 붙였습니다. 그냥 잡탕을 만들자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잡탕은 아니다.
네, 그는 우린 푸른색을 상징해서 집권한 세력인데 다른 색깔들을 다 받아들여서 무지개색을 다 섞으면 검은색이 된다고 말했어요. 모든 색을 그냥 섞어버리면 이도저도 아닌 아무런 특징 없는 결과가 나온다는 걸 인정한 겁니다.
그래서 내놓은 해법이 파란색 중심의 조화로운 오색 빛깔 무지개였죠. 이 말이 참 해석의 여지가 많아 보입니다. 파란색 중심이라는 게 결국 우리 뜻대로 하겠지만 모양만 갖추겠다는 의미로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충분히 그런 비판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반대 진영에서는 그렇게 공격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걸 다른 각도에서 보면 자신의 지지층을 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지지층을 향한 메시지요?
네, 여러분께서 저를 뽑아주신 이유, 우리의 핵심 가치와 정체성, 즉 파란색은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그 중심을 굳건히 지키면서 다른 색깔들을 주변에 배치해 더 아름답고 풍성한 그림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설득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는 것과 통합을 이루는 것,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건데 그게 과연 현실에서 가능할까요? 자칫하면 우리 편에게는 원칙을 버렸다고 비판받고 상대편에게는 여전히 독선적이라고 양쪽에서 공격받을 위험이 너무 커 보입니다.
그게 바로 이 정치적 실험의 가장 큰 딜레마이자 관전 포인트입니다. 대통령은 지금 굉장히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셈이죠. 성공하면 통합의 리더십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장면이 되겠지만 실패하면 양쪽 모두에게 버림받는 최악의 결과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색깔, 전쟁, 콘크리트, 무지개까지 정말 다양한 비유가 나왔는데요. 이 비유들을 한데 꿰어보면 대통령이 궁극적으로 그리고자 하는 큰 그림, 그 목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기사들을 종합해보면 그 목표는 명확합니다. 바로 국민 통합이죠. 그리고 이 목표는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에서 다시 청와대로 옮긴 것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아, 청와대 복귀와도요?
네, 대통령은 청와대 복귀는 국민 주권과 민주주의가 제자리를 찾았다는 이정표라고 그 의미를 부여했거든요.
국민 곁으로 더 다가가 소통하겠다는 상징적인 행위인데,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자신과 생각이 가장 다른 사람을 내각의 핵심 멤버로 부르는 것 자체가 가장 강력한 소통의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겠다.
바로 그겁니다.
하지만 이런 구상은 상대방이 받아줘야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이 논란의 중심에선 이혜훈 후보자의 반응은 어땠나요? 대통령의 손을 덥석 잡기에는 자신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너무 많아서 부담이 컸을 텐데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드라마의 클라이막스였습니다. 이혜훈 후보자가 오늘 아침 출근길에 지지자들 앞에 섰습니다.
네네.
모든 언론이 그의 입을 주목했죠. 그리고 그는 내란은 헌정사에 있어선 안 될 잘못된 일이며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불법적 행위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아, 과거 자신의 일부 발언과 태도에 대해 사실상 공개적으로 사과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먼저 파격적으로 손을 내밀고 후보자가 그 손을 잡으면서 자신의 과거에 대해 사과하는 모습으로 화답한 거죠.
그렇군요.
물론 이 사과의 진정성을 두고 또 다른 논란이 있긴 합니다. 장관 자리를 위한 정치적 쇼 아니냐는 비판도 만만치 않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일단 통합이라는 그림을 완성하기 위한 두 개의 조각이 맞춰졌다는 겁니다.
한쪽이 문을 열고 다른 한쪽이 그 문으로 들어서면서 과거의 짐 일부를 내려놓는 모습이 연출됐다.
네, 이것 자체로 우리 정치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
결국 대통령의 파격적인 제안과 후보자의 화답이 맞물리면서 통합이라는 그림이 아주 희미하게나마 그려지기 시작한 셈이네요. 물론 이게 해피엔딩으로 끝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는 거고요.
맞습니다. 이 실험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입니다. 앞으로 국회 청문회라는 거대한 산이 남아있고 실제로 장관이 되어서도 기존 정부의 정책 기조와 계속 충돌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 콘크리트가 제대로 굳기도 전에 갈라져 버릴 수도 있죠.
음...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 사회의 극심한 대립을 해결하기 위한 기존과는 다른 방식의 새로운 시도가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의 파격적인 장관 지명을 둘러싼 논란과 이를 설명하기 위해 동원된 여러 가지 흥미로운 비유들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파란색과 빨간색, 시멘트와 콘크리트, 그리고 무지개라는 알기 쉬운 단어들을 통해 통합이라는 무겁고 어려운 정치적 목표를 어떻게 국민에게 전달하려 했는지 그 전략을 엿볼 수 있었네요.
결국 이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나와 생각이 전혀 다른 사람, 심지어 과거에 나를 비판하고 반대했던 사람과 손을 잡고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이것은 하나의 살아있는 정치 실험이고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금석이 될 겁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그게 반이든 동아리든 회사든 그곳의 리더라면 여러분의 콘크리트와 무지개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그 단단한 콘크리트를 만들기 위해, 아름다운 무지개를 그리기 위해 여러분은 어떤 불편하고 낯선 재료를, 어떤 다른 색깔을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